하나님 말씀 창세기 12장 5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사람의 아들들은 첫째 아담 안에 있는 자들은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환경이 조성이 되면 인간들은 옴짝달싹 못하고 그 환경에 따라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제 같은 경우에도 비행기가 안 뜨면 못 가요, 한국에. 돈이 많으면 전세기 타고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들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아브라함이 자발적으로 보따리 싸들고 갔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어떤 인간도 자발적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인간은 없습니다. 에이, 목사님 있잖아요. 없어요. 순종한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자발적으로 순종한 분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어요. 그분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 하더라도 아브라함이 자발적으로 순종하여서 그 약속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만일에 그렇게 해버리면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영웅으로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렇죠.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믿음의 조상 1번 아브라함, 그럼 2번은 누굴까요? 한경직, 3번은 주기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 그 믿음의 조상이라 했을 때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믿음이 없는 자에게 주님의 믿음으로 그를 이끌고 가셨다. 그게 믿음의 조상인데, 이 사람의 아들들은, 첫째 아담 안에 있는 자들은 아담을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7장 2절에서 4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데반이 가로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가라사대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 아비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시방 거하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말씀이 아주 오묘해요. <laughs> 무엇이 오묘한가 하면, 지금 첫 번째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창세기 11장과 12장에 나오는 내용과 이 스데반 집사님의 이 설교를 비교해 보면 뭔가 안 맞아요. 서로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 창세기 그 12장 그리고 11장에 하란에 머물 때에, 그리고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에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성경에는. 그래서 사람들은 이 창세기와 이 사도행전을 갖고 고민을 하기 시작하면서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그 첫 번째 해결책은 무엇인가 하면 아브라함이 두 번이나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다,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는 그게 기록되지 않았고 이제 사도행전은 그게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죠. 또 한쪽은 뭔가 하면 똑같은 하나님 말씀인데 왜 다르냐? 그러니까 성경은 엉터리다, 이렇게 주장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이 엉터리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편에 서고 싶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뭐 두 번 주님께서 지시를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겠죠. 그런데 요한복음 1장 45절 이하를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예수님께 초대를 해요. 모세가 예언한 그 사람을 우리가 만났다. 그 선지자를 우리가 만났다. 그래서 나다나엘에게 와보라 하니까 빌립이 예수님께 왔어요. 오는 중에 예수님이 그를 보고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가지고 어떻게 나를 아느냐라고 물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네가 무화과 나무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게 말이 돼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나다나엘은 빌립이 와보라 해서 왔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친히 무화과나무에 있을 때부터 부른 거예요. 그 전부터 안 거예요. 이걸 로마서 8장에 의하면 미리 아신 자를 부르신 거예요. 물론 부르신 자를 의롭게 하시는 거죠. 의롭다 하신 자를 영화롭게 하시고요. 이렇게 말씀을 보게 된다면 사도행전 7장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이 메소포타미아다, 갈대아 우르다, 이런 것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이 이거죠. 그 사도행전 7장에 나오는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가라사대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창세기 안 나오거든요. 여기에 사람들이 주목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지시를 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순종해서 떠나다가 하란에 머물다가 아버지가 죽으니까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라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오늘 본문과 이렇게 딱 일치되는 내용이 뭔가 하면 이겁니다. 아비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시방 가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이 그를 지금 너희들이 거하는 이 약속의 땅으로 옮겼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으로 다시 가보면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니, 누가 떠났어요? 아브라함이 떠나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하나님이 이 땅에 그를 옮기셨어요? 내용이 안 맞잖아요. 원래 안 맞아요, 이것은. 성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그냥 글이 아닙니다. 성령에 의해서 기록된 글이거든요. 그럼 성령은 어떤 분이에요? 십자가신 예수님이 보내신 영이죠. 그러면 말씀 자체가 십자가를 경유해서 십자가를 통과해서 말씀이 해석돼야 되는데 십자가 빼버리니까, 아, 이게 창세기 11장 12장과 사도행전 7장에 하는 스데반 집사님의 얘기가 잘못되면 안 돼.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인간들에게 볼 때 이거는 정말 이게 성경이 틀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성경이 합리적으로 맞아야 돼. 그게 무슨 복음이에요? 복음이 아니죠, 그런 것은. 제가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사람의 아들들은 환경 영향을 받는다 했죠. 그죠? 뱀이 왔으니까 유혹을 당한 거잖아요. 모든 게 다 그래요. 자, 그런데 지금 환경이 어떤 환경입니까? 하란에서 떠날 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인간의 환경은 뭐예요? 먹을 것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굶어 죽죠. 하나님이 약속 지시할 땅으로 가면 내가 너를 복 주겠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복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지금 하란에서 가나안 땅까지 거리가 한 700km 정도가 되거든요. 700km 가면 제가 사는 동네에서 저기 이 나라의 수도까지가 700km인데 걸어갑니다. 뭐 KTX 같은 기차를 타고 가면 5시간 만에 가지만 완행 타면 12시간 걸리고요. 걸어가면 맨날 며칠을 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굳이 모든 소유, 하란에 있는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갈 필요가 있을까요? 약속이 먼저잖아요. 복을 주겠다고 했잖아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고 땅의 모든 백성이 온 땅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받는다고 했다면 아브라함이 가는 곳은 복이라는 것은 이미 확보된 거잖아요. 그걸 믿을 인간 있어요? 안 믿어요, 아브라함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브라함이 믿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르신 이후 인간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할 때는 십자가의 피 공로를 드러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죄를 알아가는 인생이 돼요. 복음을 전하는 죄, 돌에 맞아 죽는 죄, 복음 때문에 헐벗고 굶주리는 죄, 그런 죄인을 만드시는 겁니다. 주님이. 헌금하는 죄인. 왜? 십자가 피를 증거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환경을. 어떤 환경을 만드는가 하면 도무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없는 환경을 만든 거죠. 그렇잖아요. 아니 700km를 가고 거기에서 사는데 그곳에 아무것도 없으면 불안하잖아요. 그 불안을 해소하는 방법은 하란에서 얻은 모든 소유, 이게 적지 않은 표현이잖아요. 그 사람들도 있으니까 노예들, 노예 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들도 있으니까 다 끌고 가는 겁니다. 왜 주님은 이렇게 일을 하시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데 있어서 아브라함이 도움이 되면 안 돼요. 어떠한 도움이 되면, 어떠한 도움이라도 도움을 주면 안 돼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십자가에 지실 때 제자들이 어떠한 도움을 주면 안 됩니다. 만일에 그렇게 도움을 줘버리면 자기 의를 내세울 거죠. 그래서 주님은 철저하게 제자들과 거리두기 하죠. 요즘 거리두기 하잖아요. 거리두기에서 나중에는 어떻게 해버립니까? 아예 도망가게 만들어버리죠.
주님의 일은, 주님의 약속은 주님이 홀로 이루십니다. 십자가로 다 이루셨죠. 그 십자가로 다 이루심을 증거하기 위해 성도들은 부름을 받은 거예요. 부름을 받았기에 성도들은 뭘 자랑하는 자가 되느냐라고 하면 십자가의 피를 자랑하는 자가 돼요. 십자가의 피를 자랑하려면 챙길 걸 챙겨야 돼요. 아브라함처럼. 믿음 있는 채 하면 안 돼요. 믿음 있는 채 헌금 전재산 다 바치고 그런 짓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피를 증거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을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죄인으로 만드셔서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자로 저희들을 그러한 환경 속으로 몰아넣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